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진짜 제대로 된 멤버십 NFT 에어드랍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아볼게. 에어드랍 프로젝트는 지속적인 holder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서 오프라인 공간 및 브랜드 비즈니스를 운영한다고 해. 브랜드 비즈니스를 통해 발생한 가치를 holder에게 보상하고 이를 통해서 프로젝트와 holder의 공생 관계를 만들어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해. 에어드랍 프로젝트는 NFT minting을 통해 holder와 커뮤니티 멤버를 모집하고 minting으로 모인 대금을 통해서 오프라인 공간 브랜드가 탄생하게 되는데, 그 공간을 통해 holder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려 매출의 50%를 holder에게 배분해준다고 해. minting에 참여한 holder는 에어드랍이 만들 다양한 브랜드에서 활용이 가능한 시드를 minting 금액과 동일한 가치로 지급받게 돼. 에어드랍 프로젝트가 만들 첫 번째 공간은 카페인데, 국내 커피 시장의 규모와 성장 가능성을 보고 첫 번째 공간을 카페로 정하게 되었다고 해. 여름이 오기 전 6월 에어드랍 커피 성수를 시작으로 브랜드 오픈될 것 같아. 첫 번째 공간을 통해 즐길 수 있는 holder를 위한 혜택은 카페에 준비된 holder 전용 공간 예약, 매달 한 번 진행하는 업계 최고의 전문가가 진행하는 커피 클래스, 최상의 원두와 헤드 바리스타가 진행하는 커피 오마카세, 에어드랍 커피 매장에서 나오는 수익을 holder에게 배당하는 수익 배당 등 공간과 브랜드를 활용한 많은 holder 혜택들이 있을 것 같아. 5월에는 에어드랍 바 minting을 통해 top tier 브랜드와의 콜라보 매장이 오픈될 예정이고, 이번 minting을 통해서 에어드랍 바 whitelist도 제공 예정이야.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방향의 NFT 프로젝트이고 프로젝트의 진행 방식이 매우 흥미롭다고 생각돼. 프로젝트에서 만들게 되는 브랜드의 가치가 높아지고 확장되면 될수록 NFT의 가치와 수익 및 혜택이 극대화될 것으로 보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에어드랍 프로젝트의 NFT와 whitelist를 준비했어. 영상 설명 더보기와 고정 댓글 구글 폼을 통해서 꼭 이벤트에 참여해.